오늘은 50명 특집으로 옛날 뽀로로로 해볼 거다. 오늘은 편집도 없고 그냥 옛날 뽀로로를 모아볼 거다. 이스터에그는 이 포비랑 닮은 놈 5마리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화면 조정 중 할게요. 뭐야, 어디 갔어? 어이.
잭, 나 오늘 좀 소심한 게 있었지.
뭔데? 뭔데?
잭, 그게 포비가 날
때렸어. 오, 무슨 소리? 내가 어디 봐서 내가 때려? 나 너 안 때렸단 말이야.
야, 나 지금 행복한 상태거든? 내가 한번 요리를 안 할 거고, 자, 얘들아, 배고프니까 요리는 내가 할게.
오, 맛있겠다. 와, 냄새. 그렇게 냄새가 난다. 오, 냄새. 와, 냄새.
잭, 포비 왜 나를 때려?
오, 누가 나를.
잭, 오늘은 배고프다. 잭, 잭, 잭.
잭. 자, 음식 다 됐어.
아, 좀 맛있게 먹어.
오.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오늘 내 축하 생일이거든? 그니까 빨리 어서 나한테 축하 생일 좀 해. 좀. 오늘 축하 생일이라고, 루피가? 얘들아, 준비하자.
오, 그래. 랑. 냐옹.
오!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짹짹. 아, 짹짹.
에헤, 에디 갑니다요. 와, 진짜 루피 요리하는 모습 진짜 아름답다.
그러겠지.
야, 근데 너는 뭐길래 자꾸 노래를.
나는 잘생겼어. 나는 잘생겼어. 나는 잘생겼어.
얘들아, 내가 뭐 발명한 거 있는데 루피에게 진짜 아주 최고로 좋은 선물을 줄 거야. 아, 자, 다 만들었어. 어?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좋은 거라고? 오, 뭐야? 그냥 이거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오, 아무것도 안 돼. 오, 아무것도 안 돼. 깡깡깡깡깡. 여기 재밌어. 야야야, 나도 한번 들어가 볼래. 야, 나 나왔어. 에디도 들어갑니다요. 어디? 나도 한번 들어가 볼래. 뭐야 이거 왜 열려있어. 참고로 요건 잘못 나와서 Easter egg가 아니야. 아니 뭐 이거 제대로 안 닫고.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야, 그러게. 오. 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야, 얘들아. 빨리 가자. 어? 저게 뭐지? 오호, 들어가야겠다. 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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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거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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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이제 내려요. 오, 뭐야, 나도. 오, 저를 발견하셨다면 천재예요. 잠깐만, 얘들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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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야! 토할 것 같아. 우와! 우, 냐우! 어, 루피 살려! 찍찍! 냐우! 물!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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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